디지털 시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우리는 도태될 수 없습니다. 성공해야 합니다. 반갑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인가 사단법인 사 차 산업혁명연구원 디지털융합교육원 원장 최재용입니다. 전 세계의 주목을 받은 챗지피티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인공지능, 로봇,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책을 쓰고 강연을 하던 저에게 챗지피티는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챗지피티를 처음 써보는 순간, 아, 이거와 관련된 책을 써야 되겠다, 강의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하고 바로 실행에 옮겼습니다. 함께 연구를 진행했던 전문가 두 분과 기술경영학 박사님, 강사님과 함께 이것이 챗지피티다 라는 책을 공동저서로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책은 나오자마자 베스트셀러가 되었고요. 저는 전국의 공공기관과 학교에서 챗지피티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챗지피티 강의를 해달라고 부르는 곳은 아주 많습니다. 그런데 강사는 매우 부족합니다. 이게 현실이죠. 그래서 저는 인재를 발굴해서 많은 인공지능 컨텐츠 강사를 양성해야 되겠다, 이 무대에 세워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광주에서 중국어 학원을 경영하던 분이 계셨어요. 코로나로 인해서 수강생이 감소해서 결국은 폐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저희 인공지능 컨텐츠 강사 과정을 아시게 되었고 열심히 공부하셔서 지금은 전국적으로 인공지능 컨텐츠 강의를 하고 다니고 계십니다. 인공지능 컨텐츠 전문가 강사 과정, 민간 자격증 과정, 이런 것들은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고품질의 컨텐츠를 제작하는 데 필요한 기술과 지식을 갖출 수 있는 과정입니다. 에이아이 컨텐츠 제작 관련된 다양한 주제를 다룰 것이고, 이 기술을 활용해서 매력적인 글과 시각적인 컨텐츠를 제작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 과정의 독특한 측면 중에 하나는 실습에 중점을 둔다는 겁니다. 이 강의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은 에이아이를 활용한 컨텐츠 제작 프로젝트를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를 완벽히 수행하시면 여러분도 인공지능 컨텐츠 전문가가 되실 수 있습니다. 자신의 역량을 개발하는 데 관심 있는 모든 분들에게 훌륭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 과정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타이밍 너무 다 안 맞네.